현미경 바이블 강해 시간, 오늘은 백이십 번째 계시록 오 장 일 절 천상 비밀의 개봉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계시록 일 장 십 절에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하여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가로되 너 보는 것을 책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이 일곱 교회에 보낸 것이 바로 계시록 이 장과 삼 장에 나타나는 일곱 교회에 권면하시기도 하고 축복하신 내용입니다. 근데 이 일곱 교회에 하신 말씀에 똑같이 하신 말씀이 성령이 교회에게 하신 말씀을 들으라, 들을지어다 하며 또 이기는 자는 어떠한 것을 주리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머나 빌라델비아 뭐 좋은 칭찬만 받은 교회뿐만 아니라 이러한 교회들 모든 교회에게 이기는 자, 그, 그 교회마다 이기는 자가 있다는 거예요. 이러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이 임한다 이런 말씀을 해주고 있으며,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 그러므로 네 본 것과 이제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 본 것은 오른손에 내 오른손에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이 말은 뭐냐면 요즘 같으면 사자는 누구를 말해줍니까? 목사를 말해줍니다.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그 교회를 지도하는 지도자. 그래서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에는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비밀을 아, 가진 자로 여길지어다. 음. 그러면서 막힌, 맡은 자들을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우리는, 목사들은 하나님의 비밀을 우리는 계시를 받고 그 비밀을 전하는 자가 바로 어, 사자들이라 하는 이런 말씀입니다. 자, 사 장 일 절에는 그냥 이 장, 이 장과 삼 장에는 일곱 교회를 말씀해주고 사 장, 오 장은 이제 일곱 교회의 일곱 인때는 일이 일어나기 전에 중간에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이리 올라오라 해서 천상의 사건, 천상의 비밀들을 이렇게 보여주는 이러한 내용이라 하는 말씀이에요. 사 장 일 절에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아, 나팔소리 같은 그 음성이 가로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될 일을 내게 보이리라. 근데 이리로 올라오라 하는 이 해석에 많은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 이리로 올라오라는 말 계시록 사 장 일 절의 말씀이고 십일 장 십이 절은 두 증인에게 이리로 올라오라 하는 이런 말씀인데, 이게 아, 어떤 분들은 잘못 해석해서 교회가 다 어, rapture 휴거한다 하는 이런 걸로 하는데, 성경을 자세히 보면은 이 이리 올라오라는 건 사도 요한에게 올라와서 천상에 되어지는 것을 보여주고 이렇게 말해줘라 하는 이러한 것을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예수 재림과 천년 왕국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설이 있는데 중요한 거는 Dispensational Premillennialism, 그래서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입니다. 그리고 Historical Premillennialism, 역사적 전천년설이고, Post Premillennialism, 그러니까 예수 어, 재림이 천년왕국 이후에 포스트 지나고 나서 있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Amillennialism, 그래서 아라는 거는 없다는 말인데 Amillennialism 무천년설을 주장하는 이런 후천년설이나 무천년설이라 이런 것들은 참 성경의 의미에서 상당히 떨어진 거고요. 세대주의자들이 지금 오늘 말씀에 이리로 올라오라 할 때 세대주의적 어, 환난 전 휴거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바로 이리 올라오라는 거지. 교회가 이때에 계시록 사 장 일 절에 다 구름 타고 오른다 하는 이런 잘못된 해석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휴거에는 환난 전 휴거가 있고 환난 중간에 휴거가 있고 환난 후 휴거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휴거가 뭐 없다 하는 자가 있고 점진적으로 휴거한다. 이런 모든 천년왕국의 휴거가 어, 휴거는 그 전에 있다 하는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우리가 잘 해석해야지, 그렇지 않을 거는 잘못된 길로 빠지게 되고 잘못하면은 이단에 속하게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자, 사장에는 천상의 보좌에 있는 것들과 찬양을 말해주는, 이게 하나님의 비밀, 천성에 일어난 일들을 말해줍니다. 일 절에 내가 곧 성령에 감동하였더니 보라 하늘의 보좌가 보좌를 베풀었고 그 보좌에 앉으신 이가 누구일까요? 예수 그리스도. 이 후에 마땅히 될 일을 내게 보이리라. 마땅히 될 일을 천상에서 먼저 보여줍니다. 세상의 모든 일이 천상에서 먼저 보여지고 그대로 지상에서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보좌에 거, 거기 앉으신 예수님, 인떼실 어린 양을 말해주죠. 보좌에 앉은 이십사 장로들을 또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 절에는 이 이십사 장로가 누구일까요? 또 세 번째는 보좌 앞에 일곱 영의 일곱 등불이 있다. 그래서 이거는 일곱 영의 일곱 등불, 일곱이라는 숫자는 spiritual perfection. 그래서 성령의 비춤을 비추는 이란 것이 어, 참 천상에도 있다 하는 말이고, 보좌 앞에 유리바다가 있다. 그러니까 보좌로 가기 전에 유리바다가 있는데 유리라는 것은 투명합니다. 다 속이 보입니다. 어, 그, 어, 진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천성의 하나님 보좌에 가려면은 우리의 모든 것이 다 보여주고 깨끗해야 됨을 의미할 수가 있죠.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다. 얼굴은 한 거는 사자 같고, 다른 하나는 송아지 같고, 다른 하나는 사람 같고, 또 독수리 같은 이런 네 다른 생물들이 있는데, 이 생물들이 다 날개를 가지고 여섯 날개를 가지고 있는, 여섯 날개는 뭡니까? 여섯 개, 양쪽에 대칭으로 세 개, 세 개 있어서 여섯 날개를, 그 날개에 눈이 가득한 생물이더라. 눈은 뭡니까? 보게 합니다. 관찰하게 하고 조사하게 하고 이렇게 분별하게 하는 눈이 가득한 생물들이 보좌에 있어서 네 생물은 뭐냐니까 하나님의 보좌를 보호하기 위해서, 음? 아, 세워놓은 하나님의 어, 그 어, 감독하는 그 보좌를 감독하고 모든 악한 것을 배제하면서 신령하게 유지하는 것이 바로 네 생물에 하는 것이다 하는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은 자, 보좌에 앉은 이십사 장로는 누구일까요? 성경에 보면 여러 학자들이 뭐 이렇다 저렇다 이렇다 저렇다 말합니다. 자기의 생각을 말하는 거죠. 물론 그분들이 다 잘못됐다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성경은 성경으로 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이십사 장로들이 누구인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사 절에 또 보좌에 둘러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면류관을 쓰고 앉았더라. 이십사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되고 싶은 마음 간절하죠? 자, 이 그러면 이십사 장로는 누구냐?
성경이 말해주는 라오디게아 교회, 종말교회, 마지막 교회, 그 교회에 이기는 자들이라 하는 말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는 나는 부자다 하는 것이 정말 가난하고 벌거벗었고 앞을 못 보는, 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는 이러한 자들이 많은 이러한 교회, 즉 종말교회, 대형교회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도 그 하나님의 권고는 정금 같은 믿음을 사라. 다른 거 다 팔아서 정금, 정금의 믿음을 가지라. 그 다음에 흰옷을 사서 벌거벗은 수치를 가지라. 성결하는 거고, 안약을 사서 분별하고 진실을 볼 수 있어요. 앞을 내다볼 수 있는 이러한 자가 되라 하는 이러한 말씀이죠. 그래서 계시록 삼 장 이십일 절에 이기는 그에게는, 라오디게아 교회의 그러한 교회에서도 이기는 자, 믿음의 정죄를 지키고 성결하며 앞을 내다볼 수 있는 미래를 알며 계시록을 잘 아는 이러한 자들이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 보좌에, 예수님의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누구에게 하는 말? 라오디게아 교회에 이기는 자들이란 말이에요. 말세 교회에 이기는 자, 즉 말하면 우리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 중에. 왜? 우리 중에. 왜? 우리는 말세 교회에, 라오디게아 교회 때에 있기 때문에 대형 교회가 얼마나 많습니까? 제가 대형 교회를 다, 다 그 지도자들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이런 대형 교회, 뭐 십만이 모인다, 몇만이 모인다, 이런 교회에도 거기에 지도자들이 이렇게 정금 흰옷 안약을 갈아서 올바른 하나님의 주의 종들이 많은 사람들을, 그 사람들을 주의 앞으로 이끌 때에 저들이 참으로 하나님의 보좌에 앉게 된다 하는 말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목회자들에게 주신 축복이 뭡니까? 음. 모든 약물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에 영광의 면류관을 주리라. 금면류관, 영광의 면류관을 주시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시는 건데, 물론 제가 거기에 물론 들어가기는 힘들겠죠. 그 이십사 장로에는. 왜냐하면 저는 조그마한 교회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큰 교회 하면서 진실한 하나님의 종들은 이러한 이십사 장로의 하나에 속할 것입니다. 그러나 분별력이 있어야 되겠죠? 성도들도 분별력이 있어야 되겠고 그 목회자도 분별력이 있어야 됩니다. 음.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보좌에 함께 앉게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 함께 앉는 것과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지어다. 귀 있는 자는 듣고 그걸 행하라 하는 이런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계시록 오 장에는 일곱 인으로 봉, 봉, 봉한 책이 있다는 것입니다. 일곱 인이. 지금 이제 육 장부터 나오는 거는 일곱 인 떼는 거, 첫 번째, 두 번째 쫙 인 떼는 거 나는 일곱 인으로 일곱 실된 봉한 것이 책이 있는데 그 책이 어, 보좌에 앉으신 오른쪽에 있으니 안팎으로 쓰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실했다는 거예요. 천사가 누구인, 누가 인떼기를 합당하냐 외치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요한이, 사도 요한이 크게 울었습니다. 안타깝게 울었더니 이십사 장로 한 사람이 울지 마라. 다윗의 뿌리이신 분이 인을 때리라. 누구 다윗의 뿌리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인 때리라. 이렇게 말해줍니다. 육 절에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어린 양이 있었는데 바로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일찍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은 온 땅에 보내심을 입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일곱, 일곱 뿔, 일곱 권세를 가진 성자 예수님을 말해주고 일곱 눈은 보살피는 성령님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토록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따라 일곱 뿔을 가지신 능력을 가지신 예수님께서 인을 떼신다 하는 이런 말씀을 해주고 계시죠. 칠 절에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책을 취하니라. 하나님의 손에서 책을 취하여 책을 취하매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그렇게 천상에서 성도들이, 많은 성도들이 기도하는 모습과 하 그 어린 양을 찬양하는 모습, 또 음, 금대접으로 어, 기도로서 어, 하나님께 올리는. 구절은 새 노래를 노래하며 노래하여 가로되 책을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저희로 우리 하나님 앞에 나라와 제사장을 삼으시니 저희가 땅에서 왕노를 하리로라. 이렇게 말씀해 줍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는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과 장로들을 둘러싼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만이라. 큰 음성으로 가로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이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이렇게 찬양을 하면서 십삼 절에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 있는 땅 아래와 바다 위에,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만물이 가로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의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능력을 세세토록 돌리자.
하나님의 자녀들뿐만 아니라 모든 새 삼라만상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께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네 생물이 가로되 아멘하고 장로들이 엎드려 경배하니라. 네 생물들과 그의 보좌에 있는 장로들이 엎드려서 경배하니, 이런 모든 경배와 존귀와 찬양을 받으실 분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지금 성경 계시는 어느 때를 말해주고 있는가? 다니엘서 십이 장 사 절에 다니엘은 오백 년, 주님 오시기 전 오백 년, 육백 년 전의 사람입니다. 이때에 다니엘아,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하신 말, 마지막 때까지 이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지금이 뭡니까? 말세지요. 빨리 왕래합니다. 세상 어느 것도 하루길입니다. 지식이 더했습니다. 얼마나 지식이 더했습니까? 바로 그 지식으로서 어, 언어가 다 다르게 됐는데 그 언어도 다 해결되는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요. 지식이 더해진 거예요. 이십이 장, 계시록 이십이 장 십 절에 또 내게 말하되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임, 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 인봉, 봉해진 것을 그대로 놔지 마. 이제 떼어서 알리라는 거예요. 일곱째 교회 라오디게아의 말세 교회에 일곱 인봉치 말고 전하라. 이 사명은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죠. 바로 말씀을 전하라. 지금은 예수께서 인을 떼는 시기며 일곱째 인을 떼실 때 나팔 부는 때가 오고 일곱째 나팔 불 때 예수께서 재림하시고 곧이어 일곱 대접을 쏟는 재앙을 이 땅에 부으시고 그 이후에 어린 양의 혼인잔치를 이루시고 천년왕국을 이루고 곡과 마곡의 전쟁이 있는 후에 백보좌 심판이 있고 그리고 영원세계가 이루어집니다. 이것이 앞으로 될 필히 될 일이고 반드시 될 일인 것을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계시록을 기피지 말고 그 주님께서 말씀하신 계시를 특별히 우리 목회자들이 잘 깨달아 알고 이것을 밝히 인봉을 해제하고 밝혀서 많은 사람들로 구원받고 천국을 소유하는 자가 되도록 우리가 열심히 일하며 복음을 전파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멘.